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. 여러분들 이미 들었을지 모르겠지만 1.8 패치에서 마스터이가 너프가 된대요. 이 씨발 이게 말이 되냐고. 아니 제가 이제 유튜브를 켰어요. 유튜브를 켰는데 1.8 패치 노트 목록이 올라온 거예요. 와, 그래서 이번에 이런 족같은 거미 새끼 엘리스 같은 거 너프 먹나? 아니면 뭐 세트 이런 새끼들 너프 먹나? 이런 기대감을 안고 딱 영상을 봤습니다. 영상을 봤는데 아니 이게 웬걸? 거기에 마스터이 너프가 있네? 이게 말이 됩니까? 상식적으로? 아니 여러분, 아니 마스터이를 하는 사람들은 다 알 거예요. 마스터이가 지금 여기서 너프를 먹잖아요? 얘는 끝나 진짜. 인생 나가리야. 아니 얘는 버프를 먹어도 모자랄 판에 너프를 먹어? 대체 이유가 뭐야? 아니 그러면은 뭐 엘리스, 뭐 리신, 뭐 렉사이 요런 애들이나 아니면 top에서 뭐 레넥톤, 뭐 세트, 뭐 이런 애들 왜 이런 새끼들은 너프를 안 먹냐고 대체. 얘네에 비해서 마스터이가 너프 먹을 건덕지가 뭐가 있어요? 난 좀 이해가 안 되네. 아니 애초에 라이엇이 지금 마스터이를 너프를 한다는 소리를 하는 거 보니까 이 새끼들은 마스터이를 처음부터 견제를 하고 있었어. 아니 너무 개뜬금없잖아 진짜. 왜 그런 OP champ들 뭐 씨발 솔랭 깡패들 그런 챔프들 냅두고 왜 갑자기 뜬금없는 씨발 마스터이를 너프 시키냐고. 왜 쓸데없는 이런 벌레 새끼를 견제하냔 말이야. 이게 말이 됩니까? 와, 이거는 도저히 참을 수가 없네요 진짜. 아니 씨발 이게 말이 됩니까 진짜로. 나 말하면서도 어이가 없네. 아니 여기서 지금 마스터이가 뭐 듣기로는 뭐 북미에서도 승률이 높대요. 북미를 기준으로 이제 너프를 한다 뭐 이런 말이 들리던데, 아니 그렇다 쳐도 그렇게 치면은 씨발 그만 한국 서버는요? 한국 서버에서는 뭐 마스터이 뭐 무시합니까? 뭐 얘네 센까요? 북미가 이 씨발 북미에서 그래 사귀면 뭐 할 건데. 그러면은 뭐 씨발 한국 서버는 와, 나 의의가 없네 진짜. <laughs> 아니 한국 서버 마스터이는 뭐 그러면은 뭐 버리나? 아니, 북미는 대체 게임을 어떻게 하길래 마스터이가 그렇게 사귄대? 뭐 말이 되나 이게? 아니 패치를 뭐 전 서버 기준으로 해가지고 뭐 거기에서 이제 딱 도출을 해서 딱 형평성 있게 버너프를 줘야지. 뭐 북미에서 사기라고 갑자기 씨발 뭐 마이 너프 시킨다. 아니 그 북미에서만 롤을 하세요. 왜 나 얼테이가 없네 진짜. 왜 다른 솔랭 깡패 챔프들 1tier 해쳐먹는 앨리스 이런 애들 냅두고 마스터 너프 시키냔 말이야, 이 개새끼들아. 저는 지금 너무 황당합니다. 솔직히 뭐 지금 마스터 너프 되면은 진짜 지금까지 애정으로 했잖아요, 마스터를 여러분들. 근데 이제 애정으로도 하기 힘들 정도야, 너프를 시켜버리면. 가뜩이나 이 쓰레기 챔프 그 욕 처먹어가면서 꾸역꾸역 지금 해왔는데, 솔직히 저는 버프 시킬 줄 알았어요. 지금 마스터이가 너무 안 좋으니까. 아니 솔직히 얘 뭐 그지 같은 마타, 예, 그 그지 같은 마타 때문에 좀 영향을 받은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아니 근데 솔직히 까놓고 봐요. 마타가 사기면은 뭐 마이를 너프시키든 타릭을 너프시키든 이게 아닙니다. 그냥 마타를 못하게 막는 게 중요한 거죠. 아니 대체 그럼 아니 마스터이를 따로 놓고 생각해보고 타릭을 따로 놓고 생각해봅시다. 그 걔네가 따로따로 떨어져 있을 때 같은 시너지 효과를 못 내고 그냥 한 게임에 마스터이 혼자 있고 혹은 타릭 혼자 있을 때, 그럼 걔네 각각의 챔피언 효율로 봤을 때 걔네가 좋은 챔프들입니까? 아 뭐 타릭은 얘 뭐 스킬만 보면 좋을 수 있어요. 근데 마이는 아니잖아, 아무리 봐도. 걔네 시너지가 좋은 거지. 이게 도대체 뭐하는 짓거리예요 이게. 아니 씨발 어이가 없네. 와, 저는 뭐 너무 황당합니다. 그냥 지금 그냥 뭐 말도 안 나와요 지금. 어이가 없어가지고. 야 씨발, 일단 더 말하면 저도 욕할 것 같거든요. 일단 여기서 시마이를 칠 건데, 근데 여기서 분명히 뭐 댓글로 혹은 이걸 보면서 얘는 뭐 씨발 왜 이래 오바치지? 마스터이 사기 맞는데? 이런 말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자, 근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마디 하겠습니다. 님들 정글이 마스터예요. 무슨 기분 들어요? 바로 마이충 씨발 새끼 안 나옵니까? 마이 인식 개쓰레기예요. 와, 나 진짜. 일단은 새로운 소식이 올라오는 대로 제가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, 라이엇 개새끼들.